끙프형 다이어트. 끙프형이야. 자, 오늘로서 34일차. 이야, 벌써 한 달이 지났어요. <laughs> 한 달 동안 고생했죠. 근데 이번 주에 제가 또 고생한 걸 치고 또 맛있는 고기를 또 먹었기 때문에 또 뭐 고생의 보상은 좀 받았는데 불량스럽게 먹었죠. 불량 끙프가 돼서. <laughs> 그 영상이 찍는 거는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 영상 찍으니까 유튜브에 올린 영상을 찍고 나니까 좋아진 게 너무 많아서 일단은 영상을 찍으려고 하니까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살을 빼는데 허투루 시간을 안 보낸다는 거죠. 그게 너무 좋아요. 그리고 먹는 음식을 좀 올리고 이런 걸 먹으면 좋다는 것도 올리고 나니까 이런 걸 또 올려야 되는 상황이 생기니까 와, 더 챙겨 먹게 되고 와, 이거 뭐 몸이 너무 건강해지니까 진짜 그게 좋아요. 원래 다이어트하고 살 빠지면 몸이 건강해지는 거긴 맞는데, 근데 제 입장에서는 저도 뭐 우유부단한 성격이기 때문에 잘 안 됐는데 영상 올리고 뭐 누군가에게 이걸 보여줘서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이려고 하니까 이게 뭐 되더라고요. 일단 뭐 조금 더 해봐야만 알겠지만은 일단은 한 달 해봤으니까 또 두 달, 세 달 더 계속 가서 이제 다이어트도 하고 제 일상 좀 보여드리고 할 테니까 뭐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영상 제가 찍는 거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진짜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. 누가 되었든 간에 전부 다 그만 고생하실 거거든. 그리고 이번 주에 설이 옵니다. 그래서 저도 뭐 지인들 만나고 친구들 만나고 할 테니까 뭐 술도 한잔 할 것 같고, 그래서 어떻게든 유지해 가지고 다음 주에 몸무게가 비슷하게 할 수 있도록 <laughs> 노력해 볼게요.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진짜 열심히 해서 다시 이제 몸무게를 내릴 거니까 영상 좀 지켜봐 주세요. <laughs> 안녕. 오늘은 고기 먹는 날. 이히히히히. 그 돈이 뭐 성대인가? 성대 아니야?
내일은 또 좀 안 터지더라고. 아, 내일 또 번개 가야 돼. 아, 나 진짜, 진짜 나 내일이란 뭐, 한 뭐, 맞아, 양보해야지. 양보를 할 수 있는데 또 양보하면 또, 오히려 아버지나 이래, 멀리 계시는 거 잘 모르시지. 그냥 보통 삼촌이 많이 그나마, 삼촌이 막내거든.
오늘은 죽으로 저녁을 때울 거예요. 단호박죽과 검은콩죽. 어제 고기 먹었어요. 고기 먹어서 오늘 좀 죽 먹어야 돼요. 벌이지 벌. 어제 먹은 벌이다. 맛있게 먹읍시다. 하나 더 있다 하나 먹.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요. 바람 좀 부는데 이런 날 밖에를 한번 못 나와보니까 요새 출근한다고 맨날 집에만 있고 나와서 할 거 참 많은데 보여줄 게 참 많은데 맨날 안에만 있어야 되니까. 그래도 오늘은 좋은 view 보면서 나중에 좀 있으면 일몰이 나올 거니까 일몰도 보면 좋겠어요. 이거 다대포 일몰도 괜찮거든. <laughs> 메롱. 다대포 쪽 온 거 같고 이제 다시 돌아가야 돼. 올 때는 가까운데 잘 안 비노. 올 때는 가까운데 갈 때 너무 힘들다. 이 생각은 못했다. 올 때 <laughs> 갈 때 생각 안 하고 오기만 주구장창 왔는데. 에이, 죽겠네 진짜. 다시 go go. 멀다 씨.